주님이 가르쳐 주신 기도로 우리의 예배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일사옵나이다. 아멘. 참 사랑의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에게 오늘도 생명을 허락하여 주시고 또 은혜의 자리로 인도해 주심에 감사를 드립니다. 주님, 오늘 하루하루도 주님 은혜 가운데 거하게 하여 주시고 오직 주님의, 주님이 주시는 힘으로 오늘 하루를 감당할 수 있는 우리 모든 성도들이 될 수 있도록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앞에 기도함으로 나아갑니다. 하나님, 우리 기도 제목 가운데 있는 우리 모든 가족들 또 그 모든 이름들을 주님께서 기억하여 주시옵소서. 주님의 때에 주님의 규모로 하루빨리 회복되는 은혜와 또 주님께로 돌아오는 역사가 일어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우리의 영육 가운데 강건하여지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우리의 연약함을 주님께서 아시오니 하루빨리 주님께서 손을 대주시어 우리의 마음 또 우리의 연약한 몸이 하루빨리 회복되는 역사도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앞에 귀한 일천번제 헌금으로 올려드립니다. 주님, 오랜 기도, 간절한 기도를 주님께서 아시오니 주님께서 그 가운데 함께하여 주시사 역사하시는 은혜 또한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이 예배의 주인이 되어 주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주님께서 함께하여 주시사 주님께서 받으시기에 합당한 예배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곳 가운데 역사하실 것을 믿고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했습니다. 아멘. 찬송가 오백팔 장 우리가 지금은 나그네 되어도 우리 함께 찬양하도록 하겠습니다. 찬송가 오백팔 장입니다. 우리가 지금은 나그네 되어도 화려한 천국에 머지않아 가리니 이 세상 있을 때 주 예수 위하여 끝까지 힘써 일하세. 주 내게 부탁하시니 천사도 흠모하겠네. 화목케 하라신 그 주의 말씀을 온 세상 널리 전. 우리 일 절 다시 한번 찬양하겠습니다. 우리가 지금은 나그네 되어도 화려한 천국에 머지않아 가리니 이 세상 있을 때 주 예수 위하여 끝까지 힘써 일하세. 주 내게 부탁하시니 천사도 흠모하겠네.
화목케 하라신 그 주의 말씀을 온 세상 널리 전하세. 주 예수 말씀이 온 세상 만민들 흉악한 죄에서 떠나라 하시니 이 말씀 듣고서 새 생명 얻으라. 이 기쁜 소식 전하세. 주 내게 부탁하신 일 천사도 흠모하겠네. 화목케 하라신 그 주의 말씀을 온 세상 널리 전하세. 영생의 복락과 천국에 갈 길을 만백성 알도록 나가서 전하세. 주 예수 말씀이 이 복음 전하라. 우리에게 부탁하셨네. 주 내게 부탁하신 일 천사도 흠모하겠네. 화목케 하라신 그 주의 말씀을 온 세상 널리 전하세. 아멘. 오늘의 말씀은 사도행전 오 장 사십이 절의 말씀입니다. 신약성경 백구십육 면에 있습니다. 사도행전 오 장 사십이 절의 말씀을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그들이 날마다 성전에 있든지 집에 있든지 예수는 그리스도라고 가르치기와 전도하기를 그치지 아니하니라. 아멘. 함께 예배하러 나오신 모든 분들에게 주님의 은혜와 평강이 가득하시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
어느 날 산을 오르는 한 등산객이 있었다고 합니다. 그가 산을 오를 때마다 짐을 많이 싸들고 다녔는데 이 무거운 짐 때문에 매우 힘들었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 지나다니는 사람들이 그에게 물었다고 합니다. 왜 그렇게 짐을 무겁게 하고 다니십니까? 라고 물었다고 하죠. 그러자 이 등산객이 미소를 지으면서 대답을 했다고 합니다. 이 짐들은 제가 사랑하는 사람들을 위한 것입니다. 이 물과 식량은 제 아이를 위한 것이고 이 따뜻한 옷은 제 아내를 위한 것입니다. 이 짐들이 비록 힘들게는 하지만 동시에 이 짐들이 있기에 이 산을 반드시 오를 수 있습니다. 라고 대답했다고 합니다. 이 등산객은 이 사랑하는 이들을 위해 어려움도 감수할 수 있는 따뜻한 마음을 보여주곤 합니다. 이 마음은 오늘 말씀에 나온 사도들에게도 잘 나타납니다. 사도들은 이 복음을 전파하는 과정에서 박해와 위협이라는 무거운 짐을 져야만 했습니다. 그러나 그 짐은 결코 의미 없는 고통이 아니었습니다. 이 짐은 바로 예수님의 사랑 그리고 영혼을 구원하고자 하는 사명에 대한 열정이었습니다. 힘들고 고통스러운 짐이었지만 그 짐이 있었기 때문에 사도들은 굴하지 않고 끝까지 복음 전파의 사명을 감당할 수 있었습니다. 오늘 우리가 읽은 사도행전은 예수님이 사도들에게 복음 전파의 사명을 주시고 그 사명을 통해 이 복음이 예루살렘에서 땅끝까지 전파되는 과정을 잘 보여주는 성경입니다. 그런데 이 복음이 전파되는 과정이 결코 순탄치만은 않았습니다. 사도들을 향한 박해와 위협이 끊임없이 이어졌습니다. 이 사도행전 오 장도 마찬가지입니다. 복음을 전하던 사도들은 붙잡혀서 감옥에 갇혔고 또 매를 맞는 고난을 겪어야만 했습니다. 그리고 다시는 복음을 전하지 말라는 강력한 경고를 받았습니다. 그러나 사도, 사도들은 굴하지 않고 복음을 전했습니다. 그들은 오히려 매맞은 것을 기뻐하며 다시 일어나 복음 전파의 사명을 이어갔습니다. 사도들에게 복음 전하는 일에 어려움이 있었습니다. 그러나 사도들은 복음을 어떤 태도로 그리고 어떤 장소에서 전하였습니까? 사십이 절의 상반절 말씀입니다. 그들이 날마다 성전에 있든지 집에 있든지. 사도들은 이 복음을 전하는 일에 어려움이 있었습니다. 그러나 그럼에도 불구하고 복음을 전했습니다. 오늘 말씀에서는 날마다라는 표현이 나옵니다. 이 날마다라는 표현은 이 오늘 잠깐만 한다고 해서 사용할 수 있는 말이 아닙니다. 이전부터 꾸준하게 지속적으로 해야지만 사용할 수 있는 말입니다. 다시 말씀드리자면 사도들은 복음 전파의 사역이 한 번의 이벤트로 그친 것이 아니라 매일의 삶 속에서 꾸준하게 이루어지고 있었음을 말해줍니다.
제 아무리 그들에게 위협을 가한다 한들, 채찍으로 그들을 때려 눕힌다 한들 그들은 복음 전하는 사명을 멈추지 않았다라는 것이죠. 또한 사도들은 어디에 있든지 복음을 전했습니다. 오늘 말씀에서는 특정 장소 두 곳이 나오는데 성전과 집이 나옵니다. 이 두 장소는 단순히 건물을 의미하는 것이 아닙니다. 성도들의 삶을 이루는 두 가지 중요한 영역을 상징합니다. 먼저 성전은 공적인 영역입니다. 성전은 당시 유대인들이 모여서 예배하고 배우고 또 사회적인 교제를 나누는 장소였습니다. 사도들은 그들이 겪은 핍박에도 불구하고 가장 위험할 수 있는 이 공적인 장소로 나아갔습니다. 그들은 그곳에서 수많은 사람들에게 담대하게 복음을 전했습니다. 이것은 우리의 삶으로 바꾸자면 교회에서의 예배, 공동체 활동, 그리고 우리의 일터와 같은 그런 불특정 다수를 만나는 공적인 공간을 얘기합니다. 사도들은 신앙을 드러내기 가장 어려운 곳에서 오히려 모범을 보였다라는 것이죠. 다음으로 집은 사적인 영역입니다. 집은 가족과 함께하고 이 적은 인원으로 구성되어 친밀한 관계를 이루는 공간입니다. 사도들은 성전에서 공적으로 복음을 외치는 것뿐만 아니라 이 성도 각각의 집으로 들어가서도 복음을 전했습니다. 그들은 가까운 사람들을 대상으로 복음을 가르치고 믿음을 나눴습니다. 이것은 우리의 가정, 동료, 가까운 이웃과의 관계 속에서의 이 신앙생활을 얘기를 합니다. 집은 가장 편안한 공간입니다. 그러나 동시에 우리의 신앙에 가장 솔직하게 드러나는 곳이기도 합니다. 사도들은 그들의 사적인 삶 속에서도 그리스도, 그리스도인으로서의 정체성을 잃지 않고 복음을 전했다라는 것이죠. 사도들의 신앙은 성전에서만 살아있는 것이 아니었습니다. 그들의 믿음은 삶의 모든 공간, 또 모든 영역에서 살아 숨쉬고 있었습니다. 공적인 예배와 활동뿐만 아니라 우리의 가장 사적인 삶의 영역인 가정과 이웃과의 관계에서도 예수님을 전하는 삶을 살았습니다. 그들은 나라는 존재가 서 있는 모든 곳이 이 복음을 전해야 하는 곳임을 분명하게 알고 있었습니다. 이것이 바로 사도들이 보여준 믿음의 태도이자 우리에게 주는 중요한 교훈입니다. 예수님을 닮는 성품 구월의 주제는 시간 엄수입니다. 시간 엄수는 이 다른 사람과 그들의 시간에 대한 깊은 존중심을 보이는 것입니다.
사도들을 만나, 사도들은, 사도들은 이 만나는 사람들, 또 그들에게 깊은 존중심으로 다가갔습니다. 그들에게 자신이 갖고 있는 가장 소중한 것, 사도들에게 가장 소중한 복음을 그들에게 전해 주었다라는 것이죠. 그 존중심으로 성전에 있든지 집에 있든지 그 어디에 있든지 장소에 상관하지 않고 이 세상에서 가장 소중한 복음을 그들에게 전하고 가르쳐 주었습니다. 이 사도들은 이 특정한 장소에 구애받지 않고 복음을 전했습니다. 그들은 어디에 있든지 날마다 했던 일이 무엇이라고 생각하십니까? 이 사십이 절의 하반절의 말씀입니다. 예수는 그리스도라고 가르치기와 전도하기를 그치지 아니하니라. 아멘. 사도들은 어느 장소와 상관없이 그리고 상황이 어떠하든지 복음을 전하는 데 힘썼습니다. 사도들은 만나는 사람 모두에게 그리스도를 알려주었습니다. 당시 이 많은 이들이 그리스도를 구하고 원했습니다. 그리스도가 이 땅에 오셔서 구원받기를 원했습니다. 그런 자들에게 사도들이 찾아가 예수가 바로 그 그리스도이심을, 이 땅에 육신으로 나신 그 독생자 예수님이 우리를 구원할 유일한 그리스도이심을 사도들은 전했다라는 것이죠. 사도들은 복음을 전할 때 대상에 대한 이해를 가지고 전했습니다. 복음을 전할 때 가르치기도 했고 전도도 했다라고 말씀을 합니다. 이것은 복음을 전할 대상이 두 부류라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이미 미-, 믿음을 가지고 있는 이들에게는 복음을 가르쳤고요. 아직 예수님이 그리스도인지 모르는 이들에게는 전도하며 진리를 전했습니다. 이 가르치는 일과 전도하는 일에 대해서 각각 다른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먼저 가르치는 일은 예수를 그리스도로 믿는 이들을 위한 사명을 심어 주었습니다. 오늘 본문은 사도들이 복음을 전하는 일에 대해 가르치기를 첫 번째로 언급합니다. 가르치기는 이미 믿음을 가진 사람들을 위한 사명이었습니다. 이는 단순히 성경 지식을 전달하는 것을 넘어서 예수님을 믿고 따르기로 결단한 사람들의 신앙을 굳건하게 세우는 일이었습니다. 초대교회가 아무리 놀라운 부흥을 경험했어도 이 영적인 성, 성, 성장과 훈련 없이는 무너질 수밖에 없다라는 것을 사도들은 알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가르치는 일을, 어, 가르치는 일을 멈추지 않고 했다라는 것이죠. 오늘날 성경 공부 또 제자 훈련, 이러한 것들이 가르치는 일들에 대한 현대적인 모습입니다. 사도들은 복음 전파에만 열심을 낸 것이 아니라 이 믿음의 공동체를 든든히 세우는 일에도 굉장히 힘을 썼습니다.
다음으로 전도하는 일은 이 믿지 않는 이들을 위한 사명이었습니다. 이 사도들은 이 전도하는 일을 멈추지 않았습니다. 이 사명은 아직 예수님을 알지 못하는 사람들에게 전하는 것이었습니다. 전도하기는 예수님이 그리스도, 곧 구원자이시며 그분을 믿으면 죄사함을 받고 영생을 얻는다는 복된 소식을 선포하는 일이었습니다. 전도하는 일은 사도들이 겪은 박해의 위험 속에서도 소홀히 할 수 없는 일이었습니다. 사도들은 예수님이 바로 그리스도시다라는 명확한 메시지를 담대하게 전했습니다. 그리스도라, 그리스도라는 단어는 이 당시 유대인들에게 정치적, 종교적 의미가 매우 컸습니다. 그들은 자신들의 민족을 이 로마의 압제로부터 해방시킬 강력한 왕을 기다렸습니다. 그러나 사도들은 그들이 기대했던 모습이 아닌 십자가에서 죽으시고 그리고 그 죽음에서 부활하신 예수가 바로 진정한 구원자이심을 담대하게 선포했습니다. 이 전도는 단순히 지식을 전달한 것이 아니라 한 사람의 인생을 송두리째 바꾸는 강력한 선포였습니다. 사도들은 이처럼 믿지 않는 영혼들을 향한 불타는 열정으로 전도하는 일을 멈추지 않았습니다. 오늘 말씀을 마음에 새기고 또 삶의 모든 영역에서 이 복음을 전하기 위하여 자신이 실천할 것은 무엇입니까? 삶의 모든 영역에서 주께 하듯 하시기를 바랍니다. 앞서 사도들은 성전과 집의 영역에서 복음을 전했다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성전은 우리의 공적인 영역을 말합니다. 여러분의 직장, 또 이웃과의 관계가 바로 여러분의 성전입니다. 이곳은 수많은 사람들과의 교류가 이루어지는 곳이며 동시에 우리의 신앙이 시험받을 수 있는 가장 치열한 삶의 현장입니다. 사도들이 당시 가장 위험했었던 공적인 공간인 이 성전으로 나아가 예, 복음을 전했던 것처럼 우리는 이 공적인 삶의 영역에서 그리스도의 향기를 드러내야 합니다. 집은 우리의 사적인 삶의 영역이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우리의 가정, 가장 가까운 친구, 그리고 그 누구에게도 보여주기 싫은 가장 솔직한 모습이 드러나는 장소입니다. 집은 우리가 가장 편안함을 느끼는 곳이지만 동시에 우리의 인내와 사랑이 가장 필요한 곳이기도 합니다. 사도들은 공적인 영역에서뿐만 아니라 가장 은밀하고 개인적인 공간인 집에서도 복음을 전하며 믿음을 증명했습니다. 우리의 믿음은 이 예배당에서 선포되는 말씀과 삶이 일치할 때 가장 강력한 힘을 발휘합니다.
사랑하는 성도님들, 오늘도 우리에게 주어진 성전이라고 하는 영역과 집이라고 하는 영역은 하나님이 우리를, 하나님이 우리를 보내주신 복의 자리입니다. 우리는 그곳에서 누구를 만날지 모릅니다. 그때에 우리가 복음을 전하기 위하여 해야 하는 것은 주께 하듯 하시기 바랍니다. 우리가 주님께 하듯 다른 이들을 섬기며 복음을 전한다면 그 복음이 온전히 그들에게 심겨, 심기게 될 줄로 믿습니다. 바라기는 여러분의 모든 삶의 영역에서 주께 하듯 하심으로 하나님의 나라가 더욱 확장되어지기를 간절히 간절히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오늘도 우리를 인도해 주시는 하나님, 우리가 예수를 그리스도로 믿게 인도해 주심에 감사를 드립니다. 먼저 예수 그리스도를 믿은 자로서 언제나 어디서든지 지속적으로 복음을 전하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가 걸어다니는 전도지가 되어 말하고 행동함을 통하여 예수를 증거하게 하시고 우리의 모든 영역에서 주께 하듯 하는 믿음을 허락하여 주옵소서. 오늘 하루 누구를 만나든지 주님이 보내주신 자라고 여기며 정성을 다해 섬기게 하시고 우리를 통해 하나님 나라가 더욱 확장되어지는 은혜도 허락하여 주옵소서. 우리에게 유일한 구원자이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우리 함께 기도하실 때에 모든 이에게 주께 하듯 하는 믿음을 허락하여, 허락하여 달라고, 또한 우리 교회가 이 복음을 전하여 부흥하게 해달라고 함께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또한 이 세상이 유일한 그리스도가, 그리스도가 예수임을 깨닫는 은혜가 있게 해달라고 우리 시간 주여 한번 부르짖고 기도하며 나아가시겠습니다. 주여! 놀라우신 하나님 아버지, 우리에게 먼저 그리스도를 깨닫게 하심을 감사드립니다. 아버지 하나님, 이 세상의 유일한 구원자이시며 우리에게 그리스도이심은 예수 한 분밖에 없음을 고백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이것을 우리가 깨닫게 하시고 우리가 믿을 수 있는 은혜 허락하여 주심에 감사를 드립니다. 아버지 하나님, 아직 이 세상 가운데 예수를 그리스도라고 고백하지 못하는 이들에게 다가갈 수 있도록 우리에게 믿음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우리가 그들에게 우리의 선생으로 다가가는 것이 아니라 우리가 주께 하듯 다가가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우리가 섬기는 마음으로 섬기는 믿음으로 나아가며 아버지 하나님, 그들을 우리가 온전히 섬길 때에 우리에게 허락하신 그 복음이 심겨질 수 있도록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우리가 우리 교회가 복음을 전할 수 있는 은혜 허락하여 주셔서 아버지 하나님, 이 땅 가운데 다시 한번 부흥하여 줄 수 있는 은혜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영적인 부흥, 양적인 부흥도 허락하여 주시오. 아버지 하나님, 우리 북수원교회가 다시 한번 일어날 수 있는 은혜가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이 세상 가운데 그리스도를 보내주신 분은 오직 예수 한 분임을 우리가 깨닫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이 세상 가운데 구원자가 다른 이름이 있는 것이 아니라 오직 예수 한 분밖에 없는데 아버지 하나님, 이 세상에 다시 한번 주님께로 돌아와 믿음을 회복할 수 있는 은혜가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세상이 주님을 바라보게 하여 주시고 오직 예수가 그리스도이심을 깨닫는 은혜가 이 땅 가운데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들의 입술로 아버지 하나님을 고백할 수 있도록 역사하여 주시옵소서.